안녕하세요. 저는 38맨션의 혜주고요. 오늘은 제가 추석나기 영상 한번 가져왔습니다. 지금 첫째 날에 철원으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첫째 날은 이렇게 끝입니다. 바로 둘째 날이고 집 뒷산으로 촬영을 다녀오는 길입니다.
청설모? 산에 올라왔다가 밤나무를 봤습니다. 안녕. 여기 있다, 임마. 꼬리를 흔들면서 짖네?
응? 어제 제가 6개짜리를 사왔거든요? 근데 3개 남아있네.
엄마가 담가놓은 물 김치. 철원 5대 쌀. <laughs> 탄산수 집착 광공. 5시부터 오버워치 리그 올스타 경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5시 전에 인터넷 강의 다 들어야 돼요. 오늘 들을 건 처음 만나는 민주주의. 되게 유명한 교수님이랍니다. 우리 학교에서. 앉을 자리 찾는 까미. 커피를 마시려고 나왔어요. 한 방울도 안 흘렸어. 얼어 뒤져도 아이스. 얼디아. 까미야.
이 정도면 운전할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날까?
오늘 점심 엄마가 끓인 감자탕, 엄마가 해준 밥, 엄마가 데쳐준 오징어, 엄마가 해준 가지, 엄마가 해준 깍두기, 어제 못 본 비밀의 숲.
박광수라고 작년 4월에 죽도를 달리다가 사망했어요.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18. 또 그건가? 우리 단장님이 서장으로 있던데니까. 경찰이 계속 범인이었다면 완전 달랐겠지. 부장님.
배 탔어? 거의 배 수준인데?
저 때 촬영 중이어서 말을 못했는데 38맨숀 유튜브에 곧 올라갈 자연의 ASMR 찍고 있었어요. 그리고 졸업작품 영상 소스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가을이라서 담터에 물이 많이 있진 않는데 그래도 멋있었어요. 맨날 여름에만 담터 물놀이하러 가다가 올 여름에는 못 가고 그래서 오랜만에 갔는데 진짜 멋있더라고요. 가을에 그냥 구경하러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촬영 한 20분 해야 돼가지고 중간에 올라왔습니다. 그 사이에 머리가 많이 망가진 것 같죠?
집에 가는 길.
저녁엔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마당에서 고기를 구워 먹었습니다.
4일째 아침. 오늘 완전 맑고요. 오늘도 촬영하러 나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승일교 왔습니다. 무서워.
오늘은 아몬드 라떼 만들어 마실 겁니다. 일단 저기 많네? 우유가 너무 많아서 좀 마셔야겠어요. 어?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어떨까?
맛이 쓰레기 같아요. <coughs> 이게 너무 우유에 물탄 맛이어가지고 맛이 쓰레기 같아요. 일단 색깔부터가 맛없어. 점점 더 구역질 나게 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신발장에 오줌 싸서 눈치 보는 중. 수업을 들어야 합니다. 제가 왜 막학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수강 신청을 했을까요? 이거 다 잡기 힘든 과목들인데 왜 하필 잘 잡아줬을까요? 곧 업로드될 영상 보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채원이가 만든 거예요. 아마 지금 찍고 있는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올라갔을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가봅시다. 엄마 아빠가 사서 키운 국화. 이건 뭔지 모르겠다. 다육이인데 옮겨 심은 건가? 모르겠네. 아이고. 잔디가 이제 막 퍼지고 있어요. 샴푸? 미니 텃밭. 사실 뭐가 뭔지 몰라요. 이건 뭘까? 이건 가지. 이것도 가지. 꽤 많이 달렸어요. 어제도 엄마가 따가지고 가지 묻혀준 거 찍었죠? 뭘까? 내 생각엔 무?
무 맞나? 이건 몰라요. 되게 많이 심어놨네. 원래 여기 고추 심었었는데. 파. 왜 다 무 같지? 이건 상추. 여름에 심었다가 씨가 남아가지고 여름에 심었던 거 다 먹고 난 다음에 다시 심었대요. 제가 한 건 없습니다. 고추. 뭘까? 와, 진짜 모르겠다. 엄마랑 아빠가 알아서 잘 키우고 계시지 않을까요? 전 잘 몰라요. 제가 듣기로는 여기 열무랑 무랑 있다고 했거든요? 근데 뭐가 열무고 뭐가 무인지 모르겠네. 이게 복숭아 나무인가? 아닌데. 대추나무인가? 작은 소나무. 이것도 무슨 나무 심었다 그랬는데 까먹었다. 저기도 나무 심은 거고 <laughs> 이것도 나무 심은 건데 길이만 길어가지고 받쳐놨나 봐요. 모르겠다. 알아보려 나는 아무것도 안 모르네. 제 겨드랑이로 까미를 낳았어요. 다시 수업 들어요.